잘 있었어? <laughs>
아, 창피해.
지금도 이것도 편집이 또 나간다? 내가 이렇게 얘기한 것도 또 나간다?
내보내기만 해봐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법무부 출국심사장에서 사전 등록 없이 자동 출입국 심사.
안녕하세요. 비타미니 박민입니다. 네, 저는 지금 공항에 나와 있는데요. 사상 최초로 10회 연속 올림픽 본선 진출에 도전하는 여자 핸드볼 대표팀이 2020년 도쿄올림픽 아시아 지역 예선 대회에 출전하기 위해 오늘 출국한다고 해 저 비타미니가 여기 나왔습니다. 그럼 비타미니와 함께 출국 준비 중인 선수들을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무슨 맨날 맨날 인사시켜.
맞아.
잘 있었어? <laughs> 앞에 거 사줘? 주인은 보고 싶었는데 얘는 보기 싫었어요.
왜요?
얘요?
네.
얘 싫어요.
말 안 들어요? 강은혜 선수는 이훈이 선수 보고 싶지 않으셨어요?
자꾸 영상 전화 왔는데 안 받았어요.
<laughs> 일부러?
네.
안녕 못해요. 이게 나가는 거 아시죠?
저 저번에 도망가는 거 나갔단 말이에요.
그래, 오늘도 나갈 거예요.
아니에요. 싫어요. 꿀 먹은 벙어리 알거예요. 지금 너무 부끄러우니까.
근데 다 찍혔어. 지금도 이것도 편집해도 나간다. 내가 이렇게 얘기한 것도 나간다.
내보내기만 해봐요.
라면 라면 라면.
하지 마요. 아, 제 거 아니에요. 제 거 아니에요.
아, 맞는 거 같은데 손.
아니.
아이언맨 좋아하세요?
네. 아이언맨이에요.
한번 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요?
봐주세요.
아, 진짜 창피한데.
그러면서 할 거 다 한다. <laughs> 어차피 할 건데.
아, 창피해. 옷이랑 약 같은 거랑 신발이랑 운동할 때 입을 거 4장. 여분티 4장. 재미없죠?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잘 다녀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다녀오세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한국 여자 핸드볼이 앞으로 세계 무대에서 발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자 핸드볼에 운명이 걸려 있다고 봅니다. 그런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아마 선수들도 최선을 다해서 뛰어줄 거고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꿈의 무대죠. 모든 선수들이 다 꿈의 무대인데 이제 그 꿈의 무대에 한 발 다가가게 돼서 많이 설레어요. 꼭 좋은 경기해서 티켓 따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언니들이 그만큼 업적으로 잘 쌓아왔는데 그걸 또 저희가 잘 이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피곤한 거는 둘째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올림픽 예선전에서 메달을 일단 따고 그게 일단 1위로 가야지 저희가 최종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본선 진출하는 거를 목표로 저도 이 팀에 최대한 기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선수들 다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